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입니다.
관악구는 오일 오후 세 시 관악아트홀 공연장에서 박준희 구청장을 비롯한 천오백여 명의 구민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신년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신년인사회는 구정 운영 방향과 청사진을 공유하는 자리로 팝페라 혼성그룹의 공연, 관악 구립여성합창단의 축가, 사물놀이 공연, 홍보 영상 시청 등 갑진년 새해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신년사에서 박준희 구청장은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확실한 성과를 창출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는데요. 박준희 구청장과 임춘수 구의회 의장, 차민태 관악문화재단 대표, 신언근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등의 새해 인사를 차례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관악구청장 박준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힘차게 떠올랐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늘 기쁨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올해 관악구는 소통과 협치를 바탕으로 빛나는 성과를 창출하며 희망찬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따뜻한 감동 행정으로 주민 여러분을 더욱 충실히 섬기고 모두가 행복한 더불어 으뜸 관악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는 더 우뚝 솟아오르고 더 높이 날아오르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GMB 관악마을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구의 임춘수 의장입니다. 새로운 희망이 가득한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갑진년 푸른 용의 해에는 용의 기운을 받아 모든 일이 잘 해결되고 가정에 기쁨과 풍요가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해 관악구에는 힘든 여건 속에서도 구민의 안전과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관악구의 의원 모두는 합심하여 구민 한 분 한 분의 뜻을 가슴 깊이 새기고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관악구에 뜨거운 사랑을 보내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힘찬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리며 여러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관악마을 방송을 시청하시는 관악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문화재단 차민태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도를 지나서 어느덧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관악문화재단에서는 새해에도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위로, 웃음을 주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관악이 더욱 살기 좋고 행복한 지역으로 만드는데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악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관악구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신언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해를 맞이하여 사단법인 관악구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으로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느낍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출범을 한 사단법인 관악구 자원봉사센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총 삼 년 육 개월의 긴 코로나 시간을 보내는 동안 움츠렸던 모든 것들에서 벗어나 강한 기상과 용맹을 가진 청년과 같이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자원봉사활동을 무한대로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관악구의 구석구석 자원봉사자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도록 자원봉사활동을 펼쳐나가 최고의 복지 관악으로 꼽힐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기상과 같이 활기차고 역동적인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GMB 관악마을 방송이 이천십육 년 일월 칠일 방송을 시작해 올해로 팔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GMB 관악마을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후 세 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마을의 관심 분야와 동네 소식을 전하면서 주민들로부터 주목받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도 GMB 보도본부는 더 따뜻한 뉴스를 전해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